오케이, 프로그래밍 언어의 실수 표현. 이게 원래 부동소수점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막 그지 같은 무슨 실수부에 뭐 지수부에 뭐 이제 뭐 소수부 해가지고 막 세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표시를 하거든요. 예, 근데 그거 다 생략하겠습니다. 예, 그거 다 생략하고요. 그러니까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거 정수는 그래도 좀 약간 알고 계셔야지 이제 메모리에 저장되는 게 상상이 돼가지고 뭐 가능한데 실수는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정수만 아시면 실수는 비슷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을 예정이니까 걱정 마시고. 실수를 이제 자, 실수를 이진수로 나타낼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clears throat> 정수를 그냥 이진수로 나타내면은 그냥 아까 보셨다시피 이진수 먼저 숫자 일씩 더해 나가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실수는 될까요, 안 될까요? 뭐 되니까 일단 질문을 했겠죠. 근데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이디어가. 그래서 이제 이쪽 페이지에서는 정수를 어떻게 실수로 바꾸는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 겁니다. 이제 정수를 어떻게 실수로 바꾸는가. 자, 이제 영 점 오를 한번 이진수로 바꿔볼게요. 영 점 오를 이진수로. 영 점 오를 이진수로 바꾸면은, 자, 지금 여기 이미 위에다 적어놨는데 이거를 다시 한번 더 이제 요걸 보면서 할게요. 예, 그림하고 같이 볼게요. 자, 위와 같이 영 점 오를 먼저 적고, 그러니까 이거예요. 영 점 오를 이렇게 먼저 적고, 예, 여기다 이를 계속 곱해 나가면 돼요. 이를 계속 곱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한 칸마다 이씩 계속 곱해 나가시면 돼요. 자, 이를 곱하면 이거 몇이에요? 영 점 오. <clears throat> 이 곱하면 일 점 영이겠죠. 일 점 영. 예. 예, 앞으로 일도 맞는데 앞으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실수에다가 뭔가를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실수로 답을 해주시고, 예, 정수에다 정수로 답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일 점 영이에요. 일 점 영. 점점점 영이죠. 왜냐면 여기 지금 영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일 미만이면은 일이면은 일을 빼주고 오, 오른쪽으로 빼주고 일 미만이면 그냥 영을 빼주면 됩니다. 오른쪽에다가. 예. 영 점 오를 잡고 이를 곱하고 한 칸 아래로 내립니다. 이때 영 점 오의 일의 자리는 영이었으므로 일의 자리가 영이잖아요. 지금 영 미만이니까 그냥 우측에 영을 빼주면 돼요. 그리고 영 점 오에 이를 곱해 얻은 일 점 영은 일 이상이죠. 초과는 아니지만 어쨌든 일 이상이기 때문에 일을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 일단 일 빼주고 얘는 일이었기 때문에 우측에는 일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더 할 거 있나요? 없나요? 이제 아래에 영만 남았기 때문에 이를 곱해봤자 어차피 영만 들어오는 거죠. 그럼 이제 더 할 거 없죠. 그래서 이거를 이 방향으로 이제 뽑아 오시면 돼요. 이 방향으로. 지금 이 화살표 그린 이 방향으로. 그러면은 영 점 일영이 바로 이진수 영 점 오입니다. 예, 뭔가 이상하죠? 왜 영 점 오인데 왜 갑자기 일이 나와? 라는 생각도 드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영 점 일이 바로 영 점 오예요. 십진수의 영 점 오는 이진수의 영 점 일입니다. 예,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저거 약 파는 것도 아니고 뭔 헛소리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이제 볼게요. 결론적으로 영 점 일이 바로 이진수 영 점 오다. 이진수로 변환한 십진수 영, 아니, 십진수 영 점 오를 이진수로 변환하면, 예, 영 점 일이 된다라는 거죠. 어, 여기서 저게 어, 어, 말이 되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 이제 볼게요. 자, 여기 영 점 일이었죠. 영 점 일. 영 점 일이었죠. 자, 영 점 일인 상황에서 이제 볼게요. 자, 우리 일의 자리 아까 뭐 붙였어요? 이에 영승을 붙였죠.
영승
그리고 한 칸씩 왼쪽으로 갈 때마다 어땠어요? 이에 일 승, 이에 이 승 이런 식으로 일씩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여기서 중요한 건 왼쪽으로 갈 때 일씩 증가했다라면은 사실은 오른쪽으로 갈 때는 뭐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음수도
일씩 감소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셔도 올바른 거잖아요. 오른쪽으로 올 때마다 줄어들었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엄연히 소수점 아래 자리니까, 자, 이제 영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예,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는 겁니다. 자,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뭐죠?
이분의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 뭐예요?
영 점 오
영 점 오죠. 이래서 변환이 되는 겁니다. 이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곱해보면은 예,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일이 되는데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예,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꿀 때 첫 자리가 이의 영승이었고 왼쪽으로 갈 때 일씩 증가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일승씩 감소한다는 얘기니까 이의 영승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영 점 오니까 이진수로 적절하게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진수로 변환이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이게 먼저 첫 번째로 보실 부분이고, 자, 근데 문제는 모든 소수를 이진수로 다 바꿀 수 있냐면 그건 아니에요. 이진수는 부정확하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제 개발 서적들을 보면은 아, 이, 그 시, 소수 실수는 부정확하다. 정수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지만, 왜냐면 일 대일로 매칭이 다 되잖아요. 일부터 계속 증가시키면서 매칭을 시키고 있잖아요. 실수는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걸 바꿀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 점 육을 한번 이진수로 표현해 볼게요. 영 점 육을. 자, 영 점 육을 이진수로 표현해 보면 아까랑 똑같아요. 예, 이제 몇 곱해요? <clears throat> 여기 영 빼고 몇 곱해요? 이를 곱해요. 그냥 이진수니까 이를 항상 곱하는 거예요. 이를. 그럼 몇이 돼요?
일 점 이
일 점 이가 될 거고, 여기 일 초과니까 일 이상이니까 일 빼주고 일 적고, 다음에 이 곱하면 이제 몇이에요?
일 이를
영 점 사겠죠.
사
그러면은 그냥 영이 빠지겠죠? 이 곱하면 영 점 팔이겠죠?
영 점 팔
역시 우측에는 영이 빠져나갑니다. 여기서 이 곱하면은 일 점 육인데 여기서 다시 일보다 일 이상이 됐으니까 우선 일을 빼고 우측에다가 일을 찍으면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몇이에요?
일 점 육
다시
일 점 영.
영 점 육만 남게 되니까 결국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 점 육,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팔, 영 점 육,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팔 계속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바꿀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안 떨어지잖아요. 이게 약간 파이 같은 거죠. 파이 원주율 같은 거죠. 안 떨어진다라는 거죠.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진수가 계속 반복만 되고 끝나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반복만 되고 끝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진수를, 예, 컴퓨터가 이진수라는 체계를 쓰고 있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실수는 절대로 완벽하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단적인 예로 자바스크립트, 그러니까 지금 우리 쓰고 있는 이 크롬 있죠, 크롬. 에프 십이 눌러가지고 여기 이제 콘솔로 가볼게요. 콘솔로 에프 십이 눌러서 콘솔로 가볼게요. <laughs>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여기서 한번 그냥 여기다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치고 엔터를 치면 계산이 되기 때문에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이를 해보면, 야, 얘 몇이에요? 원래 당연히 몇 나와야 돼요?
영 점 삼.
그쵸? 영 점 삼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이는 이진수로 표현이 된다, 안 된다? 이진수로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clears throat> 그나마 영 점 삼에 가장 근접하면서도 예, 가장 작은 숫자인 영 점 삼공공공공공공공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사가 되는 겁니다. 네, 영 점 삼이 안 나온다는. 아니, 그렇다고 해서 뭐 영 점 삼 찍으면 당연히 영 점 삼이라고 나오긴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직접 입력해 주는 거 말고 이제 연, 연산을 했을 때 이제, 그리고 입력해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숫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진수를 사용하고 있는 동안은 우리가 이진수라는 방식으로 이제 어떤 컴퓨터라는 <clears throat> 그 기계를 돌리고 있는 이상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개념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이거 영 점 육 보셨, 영 점 육 예시를 보셨잖아요. 이건 개념적으로 그냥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쪽 파트에서는 그냥 실수도 이진수로 바꿀 수 있고 그게, 어, 완전 정확하지는 않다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하고.